당신 주변에 이런 사람 있지 않나요? 가족 얘기도, 연애 얘기도, 심지어 자기 고민조차 절대 꺼내지 않는 사람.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데 속은 도통 알 수가 없는 사람. 어떤 이들은 그런 모습을 쿨하다고 생각하지만 심리학자들은 전혀 다른 진실을 발견했습니다. 자기 얘기를 안 하는 사람들의 침묵 뒤에는 당신이 상상도 못할 복잡한 심리 메커니즘이 작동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그들이 침묵하는 진짜 이유에 대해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자기 보호 본능입니다. 심리학에는 자기 노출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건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타인에게 드러내는 행위를 말하거든요. 보통 사람들은 자기 노출을 통해 관계를 깊게 만들지만 자기 얘기를 안 하는 사람들은 정반대로 작동합니다. 이들은 노출 후에 생길 위험을 먼저 계산하는 거예요. 괜히 얘기했다가 오해받으면 어쩌지? 내 약점으로 이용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이 자동으로 떠오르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걱정이 아니에요. 회사에서 요즘 너무 힘들다고 말했다가 그게 상사 귀에 들어가 승진이 막혔다든가 친구한테 털어놓은 콤플렉스가 술자리 농담거리가 됐다든가 이런 일은 생각보다 자주 일어나거든요. 한두 번만 이런 경험을 해도 사람은 학습합니다. 아, 굳이 말해서 손해볼 필요는 없겠구나 하고 무의식적으로 결론을 내리는 거죠. 결국 안전이 표현보다 우선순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말을 아끼고 관찰자가 되길 택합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런 현상을 방어적 침묵이라고 부르는데 이 침묵은 소심함이 아니라 생존 전략입니다. 세상이 안전하지 않다고 배운 사람의 무의식적 자기 보호 장치인 거죠. 상처받기 싫어서, 통제력을 잃기 싫어서, 예측 불가능한 결과가 두려워서 침묵을 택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자신을 방어하기 위한 침묵인 거예요. 이들에게 침묵은 나약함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통제 욕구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상대를 믿지 못해서보다는 상황을 통제하고 싶어서 말을 줄이거든요. 내가 말하지 않는 한 상대는 내 약점을 모르고 내 감정을 드러내지 않으면 누구도 날 흔들 수 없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건 일종의 심리적 파워 전략입니다. 그래서 감정보다 질서와 제어를 중시하죠. 감정은 예측이 어렵지만 침묵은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으니까요. 겉으론 아무렇지 않아 보이지만 속으론 계속 긴장 상태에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마치 겉은 잔잔하지만 밑바닥에서는 거센 물살이 흐르는 강처럼 말이에요. 재밌는 건 이런 사람들은 내가 관계를 통제하고 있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두려움에 통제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두려움이 관계의 리듬을 결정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이러니하지만 감정 억제가 곧 두려움의 표현인 셈이죠. 자신이 불안하다는 걸 들키기 싫어서 무표정하고 말없는 가면을 쓰는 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 관계 피로와 감정 소모입니다. 사람에게 지친 사람은 말을 줄이거든요. 예전에는 솔직했지만 반복된 실망과 상처 속에서 말해봤자 뭐해라는 무력감이 쌓여버린 거예요. 이건 무관심이 아니라 정서적 탈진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 가족에게 고민을 털어넣었더니 너는 왜 그렇게 약해라는 말만 돌아왔고, 친구에게 믿고 말했더니 그게 웃음소리로 퍼졌고, 연인에게 불안함을 털어놨더니 넌 너무 집착해 라는 말이 돌아왔던 경험들이 쌓이면 감정의 연료가 고갈됩니다. 그래서 말할 에너지가 남지 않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기대하지 않는다, 실망도 하지 않겠다. 이게 그들의 무언의 신념이죠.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학습된 무기력과 연관지어 설명하는데, 아무리 말해도 소용없다는 경험이 누적되면 자연스럽게 표현 자체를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더 이상 상처받고 싶지 않아서 입을 다무는 거예요. 네 번째 이유는 효용 계산입니다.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관계의 비용 대비 효용을 계산하거든요. 이 정도 이야기면 이 관계에서 적당한가? 이 말을 했을 때 나한테 돌아올 게 있을까? 이런 걸 끊임없이 판단하는 겁니다. 이건 냉정하게 들리지만 사실 누구나 조금씩 하는 행동이에요. 굳이 이 얘기를 해야 하나 말하면 오히려 피곤해질 것 같은데 이런 생각들이 순간순간 스쳐 지나가는 거죠. 효율성을 중시하는 사람일수록 이런 계산을 자주 합니다. 그들에게 감정 노출은 비효율적인 감정 낭비예요. 그래서 침묵을 택하는 거죠. 그 침묵은 냉정해서가 아니라 최소한의 에너지로 최대의 안정을 얻으려는 전략인 겁니다. 굳이 말하지 않음으로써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줄이고 예측 불가능한 상황을 피하고 자신의 시간과 감정을 보호하는 거예요. 냉정해 보일 수 있지만 이것도 하나의 생존 전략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감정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난 괜찮아, 별일 아니야, 신경 쓸 일도 아니야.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사실 감정을 느끼는 능력이 약화됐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걸 심리학에서는 감정 둔화라고 하죠. 오랫동안 감정을 억누르거나 울면 안 돼, 화내면 안 돼 같은 말을 듣고 자란 사람은 결국 감정을 없애는 법을 배웁니다. 그래서 말이 없고 표정이 읽히지 않아요. 하지만 그건 냉정함이 아니라 감정 단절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기 얘기를 하지 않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예요. 자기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조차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니까요. 어렸을 때부터 감정 표현을 허락받지 못했거나 감정을 드러냈을 때 부정적인 반응을 받았던 사람들에게 특히 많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들과 대화를 나눠보면 굉장히 추상적이고 일반적인 표현만 사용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냥 좀 그래, 별로야, 괜찮아 같은 모호한 단어들로만 자기 상태를 설명하는 겁니다. 여섯 번째 이유는 과거의 트라우마입니다. 누군가에게 솔직하게 마음을 열었다가 그게 상처로 돌아온 경험이 있다면 그 기억은 평생을 따라다니거든요. 부모에게 얘기했다가 혼났던 일, 친구에게 믿고 털어놨다가 소문이 퍼진 일, 연인에게 과거를 솔직하게 말했더니 버림받은 일, 이런 경험은 단순히 아픈 기억이 아니라 자기 노출은 위험이라는 회로를 뇌에 새깁니다. 마치 뜨거운 물에 데인 고양이가 찬물에도 놀라듯이 한번 상처받은 사람은 모든 자기 노출 상황을 피하려 합니다. 특히 신뢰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경험이 있는 경우 그 상처는 관계의 가장 깊은 층을 가둬버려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침묵이 곧 자기 보호의 방패가 되는 겁니다.
일곱 번째 이유는 완벽주의입니다. 이들은 내 감정을 완벽하게 설명하지 못한다면 아예 말하지 않겠다고 생각하거든요. 백 퍼센트 정확히 전달하지 못할까 두렵기 때문이죠. 또 자신의 약점이 드러나는 걸 극도로 불편해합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 속에서 불완전한 나를 보여주는 게 수치스럽게 느껴지는 거예요. 결국 말하지 않음으로써 완벽한 이미지를 유지하려 합니다. 겉으론 빈틈없어 보여도 속으로는 늘 자기 검열을 하고 있죠. 오해받느니 침묵을 택하는 겁니다. 자기 얘기를 하면서 약점이나 부족한 모습이 드러나는 것도 견디기 힘들어하는 거예요. 여덟 번째 이유는 독립성입니다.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해야지. 이게 그들의 기본 신조거든요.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거나 도움을 구하는 걸 약한 행동으로 여기기 때문이에요. 특히 어릴 때부터 남자는 강해야 해. 눈물은 약자의 상징이야. 이런 말을 듣고 자란 사람들에게 흔합니다. 하지만 여성 중에서도 강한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유지하려 감정을 억누르는 경우가 적지 않아요. 이들에게 자기 얘기를 하지 않는 건 나는 다른 사람의 위로 없이도 괜찮다는 자기 증명 행위입니다. 하지만 이 모습은 점점 고립감을 키우고 진짜 친밀감을 멀리하게 만들죠. 아홉 번째 이유는 사회적이고 문화적인 배경입니다. 우리 사회는 집단주의적 성향이 강하거든요. 가정 문제나 개인의 고민을 밖으로 꺼내는 걸 수치스럽다고 여기는 문화가 여전히 남아있죠. 집안일은 집안에서 해결해야 한다. 힘들어도 참아야 체면이 선다. 이런 메시지를 들으며 자란 세대는 자연스럽게 자기 얘기를 하지 않는 게 미덕이라 배웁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으로는 혼자 감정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 한국 같은 집단주의 문화에서는 체면과 남의 시선을 중시하기 때문에 자기 얘기를 함부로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 가족의 문제나 내 개인적인 어려움을 밖에 얘기하면 창피하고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걱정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공감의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건 네가 말하기 편할 때 얘기해도 돼. 이런 한마디는 상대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주거든요. 부담 없이 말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질문으로 몰아붙이지 마세요. 왜 그렇게 닫고 살아? 좀 털어놔봐. 이런 말들은 마음의 문을 더 닫게 만듭니다. 말하고 싶지 않은 사람에게 말하라고 강요하는 건 오히려 역효과만 낼 뿐이에요. 상대방의 경계를 존중하지 않는 행동이거든요. 당신이 먼저 나누세요. 나도 이런 일이 있었어. 이런 자연스러운 자기 노출은 상대에게 괜찮다는 신호를 줍니다. 자기 노출의 상호성이라는 게 있어서 한쪽이 먼저 자기 얘기를 하면 다른 쪽도 자연스럽게 자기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작은 신호에도 민감하게 반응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침묵도 감정의 표현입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는 건 그만큼 말하기 어려운 이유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 침묵을 존중해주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말보다 침묵이 더 많은 걸 전달할 수 있거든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나도 그런 사람인데 생각하셨다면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자기 얘기를 하지 않는 것도 이유 있는 선택입니다. 다만 가끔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나는 왜 말을 아끼는 걸까? 이건 두려움 때문일까? 아니면 평화를 지키기 위한 선택일까 하고요. 만약 두려움 때문이라면 그 두려움이 지금도 현실적인가 생각해 보세요. 그때의 상처가 지금의 관계에 똑같이 적용될 필요는 없거든요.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은 그때의 누군가와는 다를 수 있습니다. 과거의 나쁜 경험이 현재의 모든 관계에도 똑같이 적용될 거라고 생각하는 건 일종의 과잉 일반화예요. 그리고 용기를 조금만 내보세요. 한 문장만 더 얹어보는 겁니다. 요즘 좀 힘들었어. 그 한마디가 관계의 문을 엽니다. 누군가가 그랬구나 하고 받아줄 때 비로소 내 마음은 안전한 곳을 찾게 되거든요. 자기 얘기를 하는 연습은 근육을 키우는 것과 비슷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하지만 계속 하다 보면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쉬워져요. 안전한 사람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범위를 넓혀가면 됩니다. 한 번에 모든 걸 털어놓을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자기 얘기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깊고 무거운 이야기만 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오늘 점심 뭐 먹었는지, 요즘 뭐가 재밌는지 같은 가벼운 일상 얘기부터 시작해도 돼요. 그런 작은 나눔들이 쌓여서 신뢰가 만들어지고 그 신뢰 위에서 더 깊은 대화가 가능해지는 거거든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말하지 않는 사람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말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만 세상이 그 마음을 받아줄 거라는 확신이 아직 없을 뿐이죠. 그 확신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작은 긍정적 경험이 쌓여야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공감됐다면 주변에 말 없는 사람을 조금 다르게 바라봐 주세요. 그들의 침묵 속에도 이야기가 있고 당신이 그 이야기를 들어주는 단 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침묵은 아무 말이 없다는 뜻이 아니라 아직 안전함을 기다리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침묵을 이해하고 존중해주는 게 더 큰 위로가 되기도 하거든요.